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6월 12일 오전 11시 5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의 목적은 바로 수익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코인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에게 정보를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명하게 실계좌 인증조차 못하는 유튜버는 바로 걸러야겠죠. 자, 딴 말 없이 수익 인증부터 바로 갈게요. 자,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클, 폴리메쉬, 카이버 네트워크, 스택스 등등등 전부 슈퍼개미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자, 여기서 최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었던 이 폴리메쉬는 반등 나와주면서 무려 20% 수익 챙겨갔습니다. 딱 일주일 전에만 슈퍼개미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100% 똑같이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걸어두었는데요. 자, 언제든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급등 매우 유력한데요. 아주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소비자 물가지수와 금리 결정을 앞두고 시장의 힘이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자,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는 너무나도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 이유인즉슨 아래쪽 박스권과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121선 아래쪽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지난달 말에는 돌파 테스트를 해주었고, 지난 주말에는 완벽하게 캔들의 몸통이 여기 보이는 950원 주요 매물대와 121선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조정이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했지만 잘 보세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정확하게 여기 보이는 이 121선 지지를 받고 몸통은 말아 올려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주요 매물대인 1250원까지 반등이 나오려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매수 거래량에 비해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들이죠. 카이버 네트워크는 시가총액 또한 2천억 원이 되지 않는 가벼운 종목인 만큼 세력의 손길이 닿기만 하면 언제든 엄청난 변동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하실 경우 아래쪽 손절 라인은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121선 부근으로 잡고 익절 라인은 여기 보이는 이 1250원까지 잡으시면 손익비가 매우 좋은 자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난달부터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 있는 것을 미루어 보아 여기 보이는 1250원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오게 되면 전고점 부근인 1700원까지도 폭발적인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토대로 투자한 결과 지금과 같은 수익률을 저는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또한 시장은 유동성이 매우 큰 만큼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꼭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이 카이버 네트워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